네, 한 손으로 호 하면서 행복한 척 하실게요.
한 손만 입 가리시고. 그렇지, 그렇지, 그렇지. 아니,
이거 못해, 이거. 이거 못해?
이렇게.
전화 안 받아. 아니야, 전화 안 받아.
소율이 너무 이쁜 거 아니야? 공주님이네. 응.
공주. 소율이가 오늘 주인공이네?
어?
그치?
예빈이는 한복 쳤잖아.
준현 오빠 머리하고 처음 보네. 내 브이로그를 박제시켜야지.
아주 부끄럽네.
박제시켜야지.
낮은 걸로 바꿨어 신발.
아파서?
신발 제일 낮은
오래 신어야 돼서.
큰 이모랑 사진 찍고 싶.
하트?
안 하는데.
머리띠 하자. 이모랑 골랐잖아. 한 번만 그럼 보여줘. 이모 궁금해. 보여줘? 알겠지?
나 아까 직원분이 물어보던데 소율이 머리띠 꼭 해야 되냐고.
왜?
예진이랑 뭐 얘기하는 거야.
왜? 안 하면 안 되는 거야? 아니, 안 해야 되나?
여보세요?
나도 걸고.
예림이는 거울 이렇게만 볼 수 있어. 안녕. 너네 내 브이로그 박제당한다.
나는 싫어.
너 싫어?
네. 아니. 나 혹시 예빈이 전화. 나 핸드폰이 어디냐? 아, 야, 빨리 어딨어? 아, 이거 동영상.
소연이 나올 거야? 경은이 싫대.
안녕.
원영이까지 안녕. 결혼 축하해.
오글거려. 어떡해.
참아.
울지만 않으면 돼.
울진 않을.
제 브이로그에 출연하셔야 되거든요. 결혼하시는 소감이 어떻게 되세요?
아, 이렇게 하라고?
아니, 손 고장났어. 손 고장났어.
야, 근데 이거 진짜 올라와도 되겠냐, 유튜브에? 얼빡샷인데? 아, 너무 예쁜데? 너무 예뻐.
이거 잠시만 내 거야?
자, 눈 이쁘게. 아이, 좋았어. 잘했.
수율이 깜짝 등장.
귀요미.
귀요미 안녕.
귀요미 안녕. 이쁜이 안녕. 공주님 안녕. 뭐하니, 뭐하니?
내가.
찍습니다. 한 번 더 갑니다.
예린 양의 결혼식을 축하하기 위해 참석해주신 내빈 여러분들께 감사의 말씀드립니다. 먼저 인사드리겠습니다. 저는 오늘 예식의 사회를 맡은 신부 여예린 양의 친구 김원영입니다. 반갑습니다. 첫 번째로 양가 어머님들께서 신랑 신부의 따뜻하고 밝은 앞날을 위한 화촉 점화의 순서가 있겠습니다. 하객분들 다 뒤쪽을 바라봐 주실까요? 양가 어머님들께서 밝히실 한 쌍의 화촉은 두 사람의 새로운 인생의 등대 이자 등불이 될 것입니다. 화촉의 불을 밝히실 때 하객 여러분께서는 박수로 화답해 주시기 바랍니다. 양가 어머님 맞절.
긴장했다, 긴장했어.
자, 이제 하객 여러분들께서는 뒤를 돌아봐 주시기 바랍니다. 지금 이 순간 세상에서 가장 빛나고 아름다운 두 번째 주인공인 신부님을 모셔볼 차례인데요.
긴장했다, 로보트다.
신부 여예린 양의
아, 귀여워. 아, 소연아, 귀엽다. 아, 귀여워.
부탁드립니다.
면접을 보며 환하게 웃는 예림이를 보며 눈을 뗄 수가 없어 결국 이렇게 제 곁에 두었습니다.
2015년 6월 22일 오빠의 첫 고백을 기억합니다. 항상 웃게 해주겠다는 오빠의 고백에 설레어
화해한 후 예림아, 근데 그게 그렇게 화날 일이야? 라는 말을 써서 싸우기 전으로 되돌리지 않겠습니다.
진짜 맨날 그러잖아.
아무리 화가 나도 입을 꾹 다물기보단 대화로 풀어나가는 현명한
가족 여러분 정말 아름다운 사랑을 사랑하겠습니다.
예림아. <laughs> 왜 그런 거야? <laughs> 왜 이래?
진실과 이해로 하나가 되려고 합니다. 너무 곱게 키우면 여릴까봐, 너무 엄하게 키우면 거칠까봐.
얼마나 떨 거야. 청심환 먹고, 그지?
해줄래?
아이고.
나랑 평생을 함께 살래. 하나 낳고 천년만년 아프지 말고 평생을 사랑할게. 평생을 지켜줄게. 나랑 결혼해줄래?
번작, 번작!
큰 박수 부탁드리겠습니다. 부모님과 존경하는 내빈 여러분들께 감사의 인사를 드립니다. 신랑 신부 인사. 아버님, 어머님께서는 자리에서 일어나셔서 딸과 사위를 꼭 안아주시기 바랍니다. 신랑 신부 행진!
헤이, 모두들 안녕. 내가 누군 줄 아니? 냠냠. 오빠 어디 갔어? 아, 갈비탕 갈비가 없는데.
아들 누나래.
결혼해야 되는데? 아, 이거 진짜 귀찮거든.
오케이, 오케이.
보여줄 수 있지? 베푼 해줄 수 있지?
그럼 나 비혼식 사회본으로 했어. MC 원영이라 불러줘.
MC 원영. MC 몽.
소영이 선물. 감사합니다.
축하드려요. 아, 나 배고파.
거의 로보트가 얘기를 하나 방.
누구요?
오빠.
언제?
아까 노래 부르.
소율아 이모 몇 살이게? 원영이. 원영이 7살이야 사실. 원영이 7살 치고 키가 좀 많이 커.
짠! 바이바이.
<laughs> 어, 나 많이 가려.
아니, 오늘.
응, 그니까. 여기 맞지? 큰 테이블 앉았는데 우리 두 명만 있어. <laughs> 아무도 안 와.
가위가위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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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가위가위보.
아, 뭐야!
아, 얘는 원래 먹잖아.
오빠 이긴 사람이 먹기, 이긴 사람이 먹기.
얘 봐, 얘 봐.
나도 먹어, 레몬.
짠! 결혼 축하해!
아, 이거 진짜 손 아픈데 이거 또 해줘야 돼? 그거 알아?
노래방 가야 될 것 같은데.
좋아하니까 해주는 거야.
그러니까.
졸라맨 만들어줄 거야?
응.
어디?
하고 있잖아 지금.
쫄라맨.
새.
하트 먼저 보고 계세요.
빨리 빨리.
빨리 빨리.
지금 가야 되는데 지금 빨리 빨리 안 해요.
이거 손 존나 아파. 잠깐만. 이게 손이 존나 아파.
끄는 게 아니구나.
빨리 해봐, 졸라맨.
기다려봐. 이거 너무 많이 꺼는 이거.
기다려.
뒤풀이 진짜 야무지게 했다. 여기 계란도 먹고 어묵도 먹고 라면도 먹고. 여기 진짜 많이 먹었네, 안주? 우리 안주 별로 안 먹었는데.
근데 여기 4개나
여기 두부김치 다 버렸네, 안 먹고?
두부김치야?
어. 헤이 졸라맨.
새우 기다리세요.
아이고.
새우! 아, 손 아파.
뿔떼지도 있어. 귤도 있고. 야, 그건 네가 갑자기 걔를 부른 거지. 우린 네가 찍을라 했잖아. 뭘 빨리 하래.
뭐 한다며?
또 조금 돼.
약간 뽀샤시 효과 느낌.
꼬리지가 없는데?
한 다니면 되는데.
아, 그렇죠.
아니, 오빠를 이렇게 갈아주면 안 돼.
이렇게?
오케이. 아, 이거 동영상이에요?
행복한 우리 가족.
감지 동선.
신랑 신부를 붙드는 그